맥추 감사를 맞이해서 오늘은 맥추 감사절인데, 추수감사절은 잘 알겠는데 맥추 감사절은 뭔가 헌금을 더 한번 해야 되는 건가 이런 사람들이 생각할까요? 집사님 이거 좀 틀어주시겠어요? 저 껐는데 찬양대 하는 바람에 내려오면 더 좋습니다. 네. 그래서 설교하기 전에 잠깐 맥추 감사절에 대해서 한번 의미에 대해서 돌아보고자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매년 지켰던 절기는 3대 절기가 있습니다. 유월절, 무교절이라고 하기도 하고, 맥추절, 칠칠절이라고 하고, 또 초막절, 수장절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지켰던 절기는 모두가 다 계절의 수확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1년에 두 번 수확하는데 봄거지와 가을거지가 있었습니다. 봄거지는 주로 보리와 밀 같은 곡식을 농사합니다. 봄에 보리 수확을 시작하면서 유월절을 지켰고, 또 유월절 이후 7주 후에 칠칠절을 수확을 마무리하면서 지켰습니다. 주로 보리와 밀 같은 것을 심었죠. 그리고 가을 거지인데 그때는 포도나무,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등에서 얻은 열매가 주요한 수확물이었습니다. 이 과일들을 수확하면서 초막절을 지킨 겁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런 계절을 통해서 감사하면서 단순히 계절의 지남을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서 창조주 하나님과 해방의 하나님을 늘 회상하고 기억하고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수했던 겁니다. 신앙들을. 그래서 가을 거지에 해당했던 초막절이 지금의 추수감사절에 해당한다면 봄거지에 드리는 칠칠절이 오늘의 맥추감사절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구약시대와는 다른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이 과연 이 절기들이 여전히 필요한가 하는 질문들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말씀드렸듯이 이런 절기를 통해서 창조주 하나님과 해방주 하나님을 끊임없이 회상했듯이 우리도 단순히 5월, 6월을 지나는 보리 수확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상반기를 통해서 나를 지켜주시고 우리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 신앙 공동체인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이웃을 지켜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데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5장 21절에서 43절에 나오는 두 가지 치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하며 우리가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해야 한 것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치유 사건은 예수께서 갈릴리 바다를 오고 가시면서 행하신 기적 이야기입니다. 저녁이 되자 예수님과 제자들은 거라사 지역으로 배를 타고 갔습니다. 그러나 가다가 중간에 바다 한가운데서 풍랑을 만납니다. 제자들이 두려움에 죽겠다고 아우성칠 때 주님은 바다와 파도를 향해서 잠잠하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러자 풍랑은 그치고 고요해집니다. 이처럼 배를 타고 가시면서 행하신 예수님의 기적은 예수님이 물질적인 자연세계까지도 지배하시는 통치자로 묘사하는데 이 마가복음서에 독특한 기독론이 있습니다. 그리고 풍랑을 잠잠케 하고 예수님께서는 거라사 지역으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한 일은 무엇입니까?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을 고치십니다. 그리고 악한 귀신을 고치시고 다시 배를 타고 유대인이 살고 있는 이 지역으로 돌아와서 온 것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사역은 유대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이방인 지역으로, 이방인이 살고 있는 지역에서 다시 배를 타고 유대인의 지역으로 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경계를 넘나서는 예수님의 선교를 볼 수 있습니다. 경계가 없는 선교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야기 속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짧은 본문 속에 두 이야기가 겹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두 이야기는 별개의 내용이지만 공통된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내용은 이렇습니다. 예수께서 배를 타고 지금 말씀드렸듯이 거라사 지역으로 갔다가 다시 배를 타고 이 유대인이 살고 있는 지역으로 돌아왔을 때 사람들이 어떻게 알았든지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그래서 성서는 큰 무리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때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예수의 발 아래 엎드리며 자기 집에 오셔서 죽음 직전에 있는 자기의 위급한 딸을 살려달라고 애원합니다. 본문은 병명을 구체적으로 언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앞둔 자신의 어린 딸을 살리고자 당시 유대사회에서 존경받던 회당장이 체면이고 뭐고 다 팽개치고 엎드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 그는 예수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오셔서 그 아이에게 손을 얹어주시고 살려주십시오. 자신의 명예, 학벌, 지식, 재물로 집약되는 그의 권위를 예수의 발 앞에서 스스로 해체합니다. 이런 모습을 본 예수는 그에 대해서 가타부타 어떤 한마디 말씀도 없이 그의 집을 향해서 가십니다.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인간의 외침 앞에서 왜, 어떻게, 언제 등등 이런 조건을 묻지 않으시고 그저 그의 어린 딸을 향해서 가셨던 겁니다.
제가 이 설교를 다 마치고 프린트까지 다 해서 토요일 날 오후에 쉬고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교인들 전체 카톡을 보고 약간의 충격을 받았습니다. 제주도에 온 예멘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두 분이 세 분인가 좀 다른 의견을 가지고 왔어요. 물론 다양한 의견이 저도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물론 다양한 의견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먼저 설교 원고를 완성했기 때문에 이 카톡 보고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제 나름대로 성서적 입장에서 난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자 했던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살려달라고 애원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아무 조건도 묻지도 않고 그저 갔거든요. 여러분, 난민에 대해서 우리가 심심치 않게 외신을 통해서 접했을 겁니다. 난민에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다른 나라에 쫓겨가서 사는 사람은 정치적인 난민이라고 합니다. 독재자 밑에서 민주화운동하다가 홀로 떠난 사람도 난민의 범주에 들어간 겁니다. 경제적인 이유 때문에 다른 나라에 어쩔 수 없이 가서 살아야 될 사람은 경제적 난민이라고 합니다. 요즘 새로운 범주의 난민이 있습니다. 그건 기후 난민이라고 합니다. 지구 온난화 때문에 자기 나라에서 재해를 당합니다. 폭풍이라든지 갑자기 쓰나미라든지 또는 비가 오지 않는 가뭄이라든지 도저히 농사를 질 수 없고 물을 먹을 수 없어서 떠날 수 없는 사람들을 기후 난민이라고 합니다. 이 기후 난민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는 것이죠. 집단적으로 가족과 촌락이 집단적으로 움직입니다. 과거에는 자기 나라에서 한 나라에서 A라고 하는 지역에서 B라는 지역으로, 동쪽에서 서쪽으로, 남쪽에서 북쪽으로 옮겼습니다. 그러나 점점점 이 움직임, 이동의 단위가 한 나라에서 한 나라로 옮기는 겁니다. 살기 위해서, 목숨을 보존하기 위해서, 체면이고 뭐고 자기의 나라를 등지고 어쩔 수 없이 떠나게 되는 것이죠. 과거 우리의 역사 속에서 이런 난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선조들이 난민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나그네였었죠. 독립투쟁할 때 일제가 하도 하도 강압통치, 무력통치를 하자 해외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에 독립운동하고 살기 위해서 연해주로 갔습니다.
용정으로 갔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용정마을? 수많은 독립투사 지사들이 거기서 학교도 세우고 중학교도 세우고 거기서 살았습니다. 우리가 나그네였습니다. 제주 4.3 항쟁 때 도망간 곳이 일본이었습니다. 우리가 나그네였습니다. 성서에 보면 이스라엘 선조들이 다 나그네였습니다. 떠돌이였습니다. 난민이었습니다. 떠돌이와 과부와 고아를 돌보라는 것이 율법 정신의 핵심이었습니다. 오늘의 언어로 난민이죠. 어떻게 보면 예수님도 정치적 난민이었죠. 헤롯이 죽이려고 했을 때 이집트로 도망갔지 않습니까? 예멘에서는 지금 3년 동안 지금 내전이 일어났고 약 10,000명이 죽고 2,000명이 콜레라로 사망했습니다. 인구 70%가 되는 2천만 명이 지금 끼니를 못 얻고 걱정하고 있고 19만 명이 난민이 됐습니다. 우리나라에 온 사람이 500여 명인데 19만 명에 500여 명이 얼마 되지 않는 거예요. 우리한테는 큰 숫자이겠지만 19만 명이 세계를 떠돌아다니고 그런데 500명이 제주도에 왔는데 제가 그 난민 반대 기도회라는 말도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지? 난민 반대 기도회. 하도 반대 기도회를 많이 해서 그런지 잘 알아들어야 돼. 난민 반대 기도회. 어떻게, 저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던 단어입니다. 난민 반대 기도회. 환대로 해도 시원치 않다는 제 입장입니다. 다양한 의견이 있을 수 있지만 제 입장도 있을 수 있어요. 물론 우리나라 법이 더 고쳐져야 됩니다. 국제인권기구에 더 맞춰줘야 되고 난민정책, 인종차별정책, 혐오를 넘어서는 예수님이 야이로의 딸한테 너 종교가 뭐니? 너 학교 어디까지 나왔니? 너 남자야 여자야? 물론 딸이라고 나왔지만 그거 묻지 않았습니다. 아프다고 살려달라고 애원하니까 그냥 예수님은 아무 얘기 없이 그곳으로 간 거예요. 아무 조건 없이. 조건 달지 말고. 난민이 불교인이든 이슬람 사람이든 무신론자든 기독교인 난민만 사랑하라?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을 제가 찾아봤습니다. 히브리서 13장 2절 말씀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소홀히 하지 마십시오. 어떤 이들은 나그네를 대접하다가 자기들도 모르는 사이에 천사들을 대접하였습니다.
레위기서에도 나옵니다. 레위 19장에 보면 33절, 34절까지. 외국 사람이 나그네가 되어 너희 땅에서 너희와 함께 살 때 너희는 그를 억압해서는 안 된다. 너희와 함께 사는 그 외국인 나그네를 너희의 본토인처럼 여기고 그는 너희를 몸같이 사랑하여라. 너희도 이집트 땅에 살 때에는 외국인 나그네 신세였다. 내가 너 주 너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살 때 다 난민이었습니다. 난민 중에서도 가난한 사람들이 대부분이 다 가난한 사람들이죠. 왜? 부자들은 해변가에 살지 않습니다. 도시에서 살죠. 아파트에서. 그렇기 때문에 쓰나미에 피해를 당한 사람은 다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정치적 박해를 받는 사람도 다 가난한 사람들입니다. 대부분. 인도에서 폭염으로 죽어간 사람이 신문에 보면 100명, 200명이 나오는데 다 가난한 사람들이 죽습니다. 길바닥에서 쓰러져 자다가 더우니까 잘 사는 사람은 에어컨의 아파트에서 살아요. 인도에서 죽지 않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온 난민들, 그들이 하나님의 천사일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묵묵히 회당장 집으로 가는 길에 많은 무리가 뒤따르고 있었습니다. 그때 그 무리 속에 있었던 12해를 혈루병으로 앓던 한 여인이 예수의 옷자락을 몰래 만지고 그의 병이 나은 사건이 또 발생합니다. 기가 막힙니다. 그런 한시가 바빠서 빨리 가야 되는데 예수님의 그 발길이 또 중단된 겁니다. 그래서 야이로의 딸의 이야기가 갑자기 중단되고 한 혈루증으로 앓는 여인의 이야기로 대체됩니다. 그래서 이 본문을 이야기 속의 이야기라고 하는 겁니다. 두 가지 이야기가 겹쳐서 나옵니다. 오버랩 된 겁니다. 이렇게 등장한 여인은 중요한 의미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가 종교적으로 부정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성들의 부인병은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부정한 병이었고 그 병을 지닌 자가 접촉하는 사람조차도 부정하다고 했습니다. 율법전에 레위기에 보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동안 자기의 병을 낫고자 여기저기 수소문하면서 의사를 찾아다녔는데 낫지 못해서 자기 돈을 다 탕진했다고 합니다. 가난입니다. 경제적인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종교적으로 부정하다고 취급받았고 경제적으로 가난한 여인을 여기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여인은 남이 어떻게 자신을 규정하고 어떤 종교적 사회적 범주에 집어넣든지 다만 병이 낫고 싶다는 간절함으로 남몰래 예수의 옷자락을 만집니다. 그러자 곧 출혈의 근원이 마르고 그 여자는 몸이 나은 것을 느낍니다. 예수께서도 곧 자기에게서 능력이 나간 것을 느꼈습니다. 그 여인은 회당장처럼 예수께 엎드렸고 그를 만짐으로 예수를 의식적으로 불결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예수조차. 그래서 예수 앞에 사죄를 구했던 겁니다. 떨면서. 여기서 그녀는 사람들 앞에서 자기의 병을 스스로 공개합니다. 그래서 자신을 옥매고 있었던 종교적 사회적 관습과 규범, 율법적 규정을 스스로 초월하고 있습니다. 자신을 스스로 극복하는 이 여인을 예수께서는 딸이라고 부르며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고 안심하라고 하며 가도록 합니다. 자, 이 두 이야기가 오버랩되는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길을 가시다가 병든 여인이 고침을 받는 순간에, 그 똑같은 순간에 야이로의 딸이 죽습니다. 그 사람들이 와서 죽었으니 선생님 더 이상 괴롭히지 말라고 합니다. 가봐야 소용이 없다고 합니다. 자, 둘 다 12년 동안 혈루증을 앓던 여인이에요. 이 사람은 딸은 누가복음에 보면 외동딸인데 12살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12년 전에 이 여인이 혈루증을 앓기 시작했을 때 이 딸은 태어난 겁니다. 이 여인이 혈루증을 앓기 시작해서 사회적으로 배척받고 종교적으로 부정하다고 혐오의 대상이 됐을 때 한 생명은 동시에 태어나서 공동체의 일원이 되고 받아들이게 되는 겁니다. 12년 동안 한 여인은 이런 사회적 제약 속에서 숨죽이며 살아왔지만 동시에 한 아이는 티 없이 맑게 행복하게 살아왔습니다. 죽음의 세력과 생명의 세력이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오버랩 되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의 단면을 보여주는 겁니다. 죽음과 생명으로 상징되는 두 사람의 삶이 그런데 12년 후에 바뀌게 됩니다. 수치와 부끄러움, 고통 속에 있었던 여인은 생명의 주님을 만나 병마에서 치유되지만 행복하게 살고 있었던 그 아이는 죽습니다. 죽음에서 생명으로, 생명에서 죽음으로 오는 겁니다. 물론 나중에 이 아이도 고침을 받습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예수께서 고치신 이 두 사람은 여성이라는 겁니다. 종교적으로 부정하다고 취급받았던 한 가난한 여인, 비록 아버지는 유대계에서 존경받는 회당장이었지만 그래도 그 딸은 지금 병든 소녀였습니다. 죽었습니다. 예수께서 이들을 살리신 것은 사회적, 종교적, 성적 편견과 장벽을 넘어서는 행동이었습니다. 둘째, 이 본문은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예수의 왕권과 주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장에서 자연의 세계까지 통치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통치자의 권능자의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제 5장에서는 인간의 생명과 삶, 죽음까지도 관장하시는 생명의 주님, 권능자로 나온 겁니다. 그 권위는 믿음을 가지고 나오는 사람들과 함께 신체적 접촉을 통해서 인격적 관계가 형성됐습니다. 혈루증을 앓던 한 여인은 예수의 옷자락을 만졌고, 예수님은 죽은 야이로의 딸의 손을 만져서 일으킨 겁니다. 신체적 접촉으로 상징되는 인격적 만남이 여기서 이루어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 이야기를 통해서 무엇을 느끼겠습니까? 혈루증을 앓던 여인도 언젠가 죽었습니다. 야이로의 병든 딸, 다시 살아났지만 그 아이도 언젠가 생명이 다해서 죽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 끝까지 영생불멸하고 불로초를 먹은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 죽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기적 이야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 기적 이야기는 주님의 만난 그 사건을 얘기하는 겁니다. 비록 인간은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새로운 질적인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인생을 막 살게 되지 않습니다. 내가 죽겠으니까 흥청망청 막 사는 게 그렇게 살지 않게 됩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인격적으로 주님을 경험한 사람들은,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은 그렇게 살지 않다는 겁니다. 시계는 디지털 시계와 아날로그 시계가 있습니다. 저는 이 아날로그 시계를 좋아합니다. 이게 좀 무겁고 하지만 이 튼튼하고 시간이 잘 맞습니다. 물론 디지털 시계든 아날로그 시계든 시간을 잘 맞춰야 좋은 시계입니다. 그러나 이 시계는 현재의 시간만 가리킬 뿐입니다. 과거의 시간, 미래의 시간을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인생의 시계는 디지털도 아니고 아날로그 시계도 아닙니다. 우리의 인생의 시계는 모래시계입니다.
지나간 과거 그리고 앞으로 살아야 될 미래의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가를 볼 수 있는 인생의 시계가 바로 이런 모래시계를 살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 정말 내가 예수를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내 가슴으로 내 마음으로 주님을 고백한 사람, 우리는 인생의 모래시계를 살게 됩니다. 보지 않는 미래 진지하게 살게 됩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신 주님을 만나며 그와 인격적으로 관계가 형성되면 우리는 주어진 우리 오늘의 시간을 진지하게 살게 되는 겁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쉽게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습니다. 실망하지 않습니다. 주님의 치유와 사랑의 손길을 기억하며 갈릴리의 풍랑을 고요하고 잠잠하게 만드신 주님과 함께 인생의 풍랑을 헤쳐나갑니다. 주님을 만난 사람은 이기적이고 폐쇄적인 자기만의 세계에서 해방되어 상대방의 가슴속에서 심겨져 있는 하나님의 귀한 생명을 발견하고 그것이 꽃피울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협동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치유가 주는 축복입니다. 근데 우리 고민이 한 가지가 남습니다. 우리가 기도한다고 다 병이 낫는가? 우리의 병을 고쳐달라고 애원하면 다 병이 낫는가? 치유의 기적 이야기가 나오지만 오늘의 현실과는 다릅니다. 우리가 가장 절실하게 하는 기도라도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더 근본적인 질문을 우리에게 여기서 합니다. 기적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을 때 어떻게 나는 내 신앙을 유지할 수 있겠는가? 신앙심이 깊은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가 50대 파킨슨 병에 걸렸습니다. 그와 그의 아내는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의 파킨슨 병이 낫도록. 그러나 20년이 지나도록 그 파킨슨 병은 고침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한 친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20년 후에 나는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 나는 파킨슨병을 고침받은 것은 아니다. 그러나 나는 파킨슨병에 대한 두려움에서 고침받았다. 우리는 종종 당신이 기도한 것에 대해 응답을 받았습니까? 라는 질문을 받게 됩니다. 이 질문에 대한 정직한 대답은 때로는 그렇지만 항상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모든 기도는 응답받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기도는 단순히 하나님의 뜻이 나의 뜻, 나의 필요, 나의 욕망, 내 것을 채우기 위해서 그저 머리 숙이고 고개 숙이는 것이 아니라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좀 더 가까운 관계, 인격적인 관계, 깊은 관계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치유입니다. 투병 생활을 통해 비록 고침을 받지 못했더라도 그 속에서 주님의 따뜻한 눈빛과 숨결을 그리고 손길을 경험한다면 그 과정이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로 이어질 것이고 이것이 치유의 과정이고 치유의 축복입니다. 기대에 어긋나는 상황 속에서 그것을 받아들이고 평화를 누리는 것, 그리고 절망적인 시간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속적인 현존을 깨닫는 것이야말로 축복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오늘도 나의 삶 속에서 나와 인격적인 만남을 맺고 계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저 멀리 구름 위에 앉아서 나를 바라만 보고 있지 않습니다. 나의 매일매일 삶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 육체적, 정신적 치유를 통한 하나님의 영적 손길을 더 좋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리고 더 알맞은 하나님의 시간 테이블, 하나님의 시간표 안에서 우리를 온전케 만들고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입니다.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과 야이로의 딸을 살리신 것은 생명의 주님께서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살든지 죽든지 나의 모든 것을 주님께 내어 맡기고 산다는 신앙의 결단과 의지는 희망조차 갖기 힘든 오늘의 시대 속에서 새로운 희망을 품고 감사하며 살게 합니다. 오늘은 혈루증으로 고생하던 여인과 야이로의 어린 딸의 모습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사랑의 주님, 생명의 주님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